해롱툰 해롱 구독. 안녕하세요. 제겐 오래된 남사친이 있어요. 뭐 오래된 만큼 알고 지낸 시간도 많고 그런데 얘가 예전에 한번 저한테 고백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. 처음에 부담스러워서 거절했고 그리고 시간 지나고 또 제게 고백을 하더라고요. 초등학교 때 한 번, 중학교 때 한 번 이렇게 받은 것 같아요. 예, 그때도 남자로 느껴지지 않아서 거절했어요. 이쯤 되면 자존심 상해서 연락도 안 할 텐데 애는 뭐가 그렇게 착한지 계속 제 옆에 있더라고요. 그러다가 몇 년 후에 다른 지역으로 가서 아, 이젠 진짜 안 만나겠구나 싶었어요. 매일 저 데려다주고 그러던 남사친이 이제 없으니까 와, 있을 땐 몰랐는데 이게 <laughs> 없어지니까 빈자리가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. 여태 제가 받았던 게 당연한 게 아니라 정말 절 좋아하는 마음 때문에 해준 거란 걸 깨달으니까 그 아이에 대한 생각이 바뀌게 되더라고요. 근데 전 이미 두 번 찾고 이젠 영원히 연락 없겠지 했는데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. 헐, 대박 뭐야. 연락 안 올 줄 알았는데 그건 제가 그 아이를 멋대로 판단한 거였고 남사친은 항상 같은 사람이었어요. 변함이 없었죠. 뭐 이런 걸 깨닫고 난 뒤 남사친이랑 최근에 빼빼로도 교환했습니다. 그런데 걱정인 건 지금 왕복 여덟 시간 장거리가 되었고 학생이라 학업도 중요한데 연애를 둘 다 이어갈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 장거리고 학생이라면 대학교 들어가서 사귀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. 아니면 미리 사귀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. 남사친 보니까 진 것 같은데 전 놓치면 많이 후회할 것 같네요. 만나는 거 추천합니다. 장거리라고 해도 영상통화 있고 연락할 수 있는 수단은 많으니까요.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